지금 한국 사회를 조용히 위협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항생제 내성 문제입니다. 만약 의사가 이런 말을 한다면 어떨까요? 한 환자에겐 이게 끔찍한 현실이었습니다. 원래는 간단히 치료됐을 병이 이젠 심각한 문제가 된 거죠. 치료가 안 될 수 있다는 공포, 이게 남의 일이 아닙니다. 이게 그냥 한 사람만의 얘기가 아니에요. 이천삼십 년 우리나라에서만 삼만 이천여 명이 내성균으로 사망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항생제를 너무 많이 써서 조용히 하지만 아주 빠르게 퍼지고 있죠. 자, 데이터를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 항생제 사용량 OECD 평균보다 훨씬 높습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수준이에요. 이렇게 많이 쓰다 보니 당연히 내성균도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이 쓰는 걸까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이 오해입니다. 무려 칠십이 퍼센트가 감기에 항생제가 효과가 있다고 믿는다는 거죠. 근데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 항생제는 감기 같은 바이러스에는 전혀 효과가 없어요. 세균을 잡는 약이거든요. 이런 오해 때문에 환자들이 자꾸 요구하니까요. 의사들도 어쩔 수 없이 불필요한 처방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부가 이 위기를 막기 위해 새로운 계획을 내놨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죠. 네, 바로 질병관리청이 나섰는데요. 전국 병원의 항생제 사용을 관리하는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이게 바로 항생제 관리 프로그램, 줄여서 에이에스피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항생제를 제대로 쓰자는 거죠. 핵심은 전문가 팀을 만드는 겁니다. 처방을 더 꼼꼼히 감독해서 환자 치료의 질을 높이겠다는 거죠. 진행 방식은 이렇습니다. 병원이 팀을 꾸려 항생제 사용을 관리하면 정부가 평가해서 보상을 주는 식이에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 연간 평가입니다. 병원들의 성과에 등급을 매겨서 확실한 동기를 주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A부터 D까지 등급을 나누고요. A 등급을 받으면 보너스를 무려 오십 퍼센트나 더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더 신경 써서 관리할수록 병원에도 이득이 되는 거죠. 시스템 자체를 바꾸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런 제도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지적합니다. 결국 사회 전체의 인식이 바뀌어야 한다는 거죠. 맞습니다. 이건 의사, 환자, 우리 모두의 책임이에요. 소중한 항생제를 지키려면 다 같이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나는 항생제를 꼭 필요할 때만 쓰고 있는가? 이 답에 우리의 미래가 달려있을지 모릅니다.